안녕하세요. 네, 박가정의원 박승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 70대 여자분이신데 그 동대문 그 장안동 쪽에서 한 7년 전에 오셨던 분이 계세요. 예, 이분이 그때 허리가 아파서 오셨는데 이분 소개를 받고 오셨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치료를 받으시고 허리를 아마 그때 2번 정도 치료하셨던 것으로 이제 기록에 보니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료를 받고 가셨는데 이번에 그 다른 문제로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좀 여쭤봤습니다. 잠깐 보시겠습니다. 그때 무릎도 하셨는데,
맞고, 예, 무팍은 한 번 맞고 안 맞았지.
예, 무릎은 좀 어떠세요, 좀?
근데 약간 조금 아파도 깔끔하고 올라갈 때만 그냥 우리 그 댕기는 그 병원에 가서 선생님 나 무릎 아파요.
네, 네,
그런 게 한 병 10,000원 받더만 그래갖고 맞으면 1년은 가.
예. 무릎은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으시고, 허리는 괜찮으세요, 요즘에?
예. 허리는 안 아파요. 그래서 내가 우리 집 모는 아저씨가 허리 아프다 해서 내가 이만저만 상계동 가서 맞았는데 주사는 많이 줬다.
예,
그때 주사 약은 이만한데 이만한 방울 하나 갖고 왔는데 내 가나면 한 50방 되겠어.
<laughs> 예,
그때 선생님 보고 선생님 한 50방은 되겠는 거예요. 선생님 말씀이 50방 더 나되었으면 더 나됐지 못 되든 않을 것이고 그때 그 아저씨가 겁이 먹는 것이야.
예,
50방 그거 맞았고 좋냐고 해서 나 그때 50방 두 번 맞아서 아무튼 아는데 올해 6년인가 7년인가 되었는데 이게 허리는 안 아파요 여태가.
예, 예,
그때 맞고는
예. 그러니까 2016년에 맞으셨는데, 그때 보니까.
예, 한 7년 됐어요.
그쵸, 지금 이제 거의 7년 되시죠, 7년.
그렇죠. 예.
16년이니까, 아이고. 그러니까, 예, 그게 아주, 네.
예. 무릎은 이제 조금 아파서 거기서 가끔 보는 것에 그냥 10,000원씩 주고 맞으면 1년은 또 거뜬하고 그래요.
예, 아, 그렇죠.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그 허리 통증 때문에 사실 좀 많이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신데, 이분같이 이제 70대에서도 또 특별한 문제 없으시다면 80대에서도 심지어는 90대에서도 저희가 이제 허리 통증 치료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2000년 초반부터 이제 프롤로 치료를 좀 해봤는데 지금까지 한 몇만 명 정도를 치료해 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프롤로 치료를 해보면은 좀 이렇게 좀 힘들어 하신 부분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부분별로 어깨라든지 팔꿈치 이런 데는 좀 그 프롤로 치료를 해도 금방 호전을 보이는 게 아니고 시간이 좀 상당히 좀 걸려야 좋아지는 부분이거든요. 특히 발꿈치가 죄송합니다. 그 발바닥 같은 데는 좀 더 힘들어 하신 부분이고, 그런데 그 우리 몸 중에서 허리 부분은 좀 사실 치료해야 될 부분이 좀 많아요. 이제 일단 그 거기 허리가 가장 힘을 많이 받는 부위이기도 하지만 그쪽에 이제 근육들도 많고 또 이제 그 부위가 넓어서 허리 척추도 치료해야 되고 또 이제 밑에 옆에 밑에 있는 그 구조물들, 골반, 또 허리는 이제 뒤에만 허리가 있는 게 아니고 앞에도 허리가 있고 옆으로도 이제 연결돼 있고 근육들이. 그래서 허리가 치료해야 될 부위가 많은데 허리는 치료를 해보면 상당히 그래도 다른 부위에 비해서는 통증을 좀 덜 느끼시는 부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허리를 이렇게 치료해 보면은 어떤 분은 이제 허리에 제가 주사를 맞고 이렇게 병원문을 나서는 순간 벌써 허리가 좋아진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거든요. 한두 분이 아니고 허리에 뭐 떡을 붙여놓은 것 같다, 그런 말씀도 하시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프롤로 들어가면은 그 부위가 이렇게 일단 좀 든든한 느낌이 있어요. 뭘 떡을 붙여놓은, 정말 뭔가 이렇게 좀 그 부위가 이렇게 강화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시거든요. 그럼 아군, 내 몸에 아군이 생긴 것처럼 그런 느낌을 좀 받으시는 것 같다고 그러시더라고요. 허리가 좀 시간이 좀 허리가 치료될 부위가 좀 많아서 그렇지. 그리고 이제 수술하고 나서 또 좀 힘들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수술, 그러니까 기존에 그 허리 수술을 받았는데도 통증이 해결 안 되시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그런 경우는 제가 이제 허리 통증 부위에도 주사를 놓지만 골반 쪽을 이제 좀 치료합니다. 그 골반 쪽에다가 이제 제가 프롤로 치료를 하게 되면은 환자분들이 상당히 좀 편해지는 거를 좀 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좀 간단하게 이 허리에도 이 프롤로 치료를 하는 것이 환자분들 상당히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위다, 그런 걸 좀 말씀드리고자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긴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